자, 이번 동영상은 음, NGN Next Generation NCLEX 시험 문제가 문제 유형이 바뀐다고 얘기를 드렸고, 달라진 문제 유형 일 번 동영상을 보시면 case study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번 동영상인 이 번 동영상에서는 standalone하고 새로 바뀌는 knowledge item 중에서 유형이 조금 더 바뀌는 요런 문, 요런 유형들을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자, standalone 문제를 설명을 해드리면 이 case study 같은 경우에 일 번 동영상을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케이스 하나가 나왔는데 그 케이스의 문제가 여섯 개였었어요. 그래서 사정부터 평가까지 진행을 한다. One case에 육 아이템이 있다. 그죠? 그래서 열여덟 문제다라고 얘기를 드렸었는데 지금 standalone은 어, 이게 오버뷰 영상도 보셔야 돼요. 엔지엔의 오버뷰 영상을 보시면 그러니까 minimum 문제로 선생님들이 팔십오 문제를 풀 때 세 개의 case study를 할 거고 그다음에 팔십육 번이 나오는 순간부터는 case study는 더 이상 안 나온다. 더 이상 안 나오고 그 다음에 나오는 유형이 한 십 퍼센트 정도가 standalone 문제가 나올 건데 기존에 나와 있는 문제보다 조금 어렵게 case study에서 두 단계를 할 거다. 사정을 했으면 분석까지, 내지는 계획을 세웠으면 아니면 중재 어, 까지, 아니면 수행을 했어요. 그랬으면 평가까지 이런 식으로 나눠서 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랬을 때 선생님들이 여기도 이제 케이스를 보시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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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제 클릭을 두 번 하셔야 되겠죠? <laughs> 클릭을 두 번 하셔야 될 거예요. 기존에 이제 exhibit 차트 문제랑 비슷하게 클릭을 두 번을 하시면 지금 nurse note에 열두 시 십오 분 상황이 쫙 나와 있어요. 쫙 나와 있고 어, 문제가 어떠어떠하다 이렇게 쭉 나와 있죠. 그래서 이분의 complain을 보면 이게 다 응급실은 어, 미국도 마찬가지로 my daughter, 딸과 함께 <laughs> 오네요. 이디에 my daughter, 딸과 함께 왔어요. 왔는데 right side ptosis가 있고요. 그죠? 어, 오른쪽에 안검하수가 있고 facial drooping도 오른쪽에 안면마비가 있고 그러면 right side hemiparesis, 불완전 마비가 오른쪽에 편마비가 있고 aphasia, <laughs> 실어증이 있다. 딱 나오지 않나요? 아, 뇌졸중이구나. Stroke이구나 하고 나와야죠. 그죠? 예. 그러면서 이제 influenza infection이 있었고 lung sound는 깨끗해요. 괜찮습니다. 그러면서 뭐 사정 결과가 쭉 나와요. 쭉 나와서 이런 여러 가지 문제가 있더라라고 쭉 나옵니다. 근데 이분의 문제는 사실 읽어보면 stroke이거든요. Stroke예요. 그러면 이걸 가지고 봤을 때 자, 우리가 nurse가 is reviewing 쭉 읽어보시면 is reviewing the client assessment data to prepare the client plan of care. 환자의 데이터를 쭉 읽어봤고 내가 그걸 가지고 계획을 분석을 세워봤는데 간호 계획을 지금 세우는 거예요.
그래서 standalone 문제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potential condition 문제를 <laughs> potential condition 문제를 선생님이 하나 클릭을 하시는 거예요. 아, 나는 지금 여기다 클릭을 했어요. 이렇게 하면 안 보이나? 자, ischemic stroke로 아, 허혈성 뇌졸중이구나. 이게 문제를 클릭을 했단 말이에요. 자, 클릭을 했을 때 여기 action to take에 parameter to monitor, 사정해야 될 것, 음, 사정해야 될 증상. 그래서 사실은 두 단계라고 얘기를 하지만 거의 세 단계처럼 느껴지지 않으세요? 그래서 가능한 질병명을 내가 선택을 해서 클릭을 해서 거기서 간호 행위를 고르는 거잖아요. 그래서 해당하는 걸 다 고르시는 거예요. 지금 문항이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이지 않습니까? 예, 해당하는 거 다 고르세요 라는 문제고 파라미터도 다섯 개가 있는데 다 고르세요 라는 문제죠. 그래서 여기에서 해당하는 걸 다 고르세요. 멀티 문제가 두 개가 있는 거고 사지선다 한 문제가 있는 건데 그렇게 보면 도대체 몇 문제가 있는 거냐? 어, 세 문제가 한꺼번에 있는 듯한 느낌이지 않나요? 세 문제가 한꺼번에 있는, 걔네들은 두 문제가 한꺼번에 있다고 얘기하지만 다 부분 점수가 있습니다. 다 부분 점수가 있어서 해당하는 걸 다 고르세요. 물론 진단은 한 가지만, 음, 간호 진단은 한 가지만, 그리고 간호 수행 다 고르고 파라메터 증상 다 이제 우리가 평가해야 될 거, 어, 수행을 했으니까 평가해야 될 거 다 고르고 그렇게 해가지고 클릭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클릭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어, 문제를 물어보는 게 case study에서 좀 쉬운 버전인 stand alone 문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부분 점수가 다 있는 거예요. 이게 stand alone 문제입니다. 그래서 case study가 우리가 팔십오 문제 안에 세 문제 열여덟 개 아이템이 있으면서 팔십육 번부터는 우리가 이게 하나를 풀지 일곱 개를 풀지 모르겠지만 십 퍼센트 정도가 stand alone이 나온다라는 걸 이제 오버뷰에서 설명을 해드렸고요. 얘네들은 다 부분 점수가 있고 따로 채점이 되는 문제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요 문제와 함께 어, <laughs> 기존의 문제들, 물론 여기에 case study라든가 stand alone item 자체가 어, 이런 새로운 문제의 유형들을 가지고 있어요. New item type을 갖고 있긴 합니다만 어, 플러스 그러면 knowledge item으로 증상 사정만 물어보고 간호 수행만 물어보는 거는 변화가 없느냐? 조금 변화가 있을 예정이에요. 조금 변화가 있을 예정이라서 이런 새로운 아이템에 대해서 제가 하나하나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문제 유형 일 편 동영상에 보시면 case study 하면서 이걸 답을 어떻게 체크하시면 됩니다 라고 하는데 이 문제 유형이 이름이 뭐다라고 가르쳐 드리진 않았어요. 그걸 하나하나 설명해 드릴 거예요.
자, 하나하나 보시면 일단 이 Extended Multiple Response 같은 경우에는 우리 Multiple Response 있잖아요. 다 골라보세요. 요거 요거. 뭐 SATA, multi 이렇게 적어 오시는 Select All That Apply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Select All That Apply는 답이 한 개 이상이죠. 근데 지금 현재의 Select All That Apply 같은 경우에는 문항이 밑에 나와 있는 일, 이, 삼, 사, 오가 어, 다섯 개에서 여섯 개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근데 얘는 보면 여덟 개까지, 음, 여덟 문항까지 나옵니다. 여덟 문항까지 나오니까 제목 자체가 multiple response인데 extended multiple response죠. 기존에 나와 있는 select all that apply 다 골라보세요 문제가 <laughs> 아, 이게 일, 이, 삼, 사, 오가 오에서 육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팔 번까지 나올 거다라는 거. 근데 이 유형은 당연히 아시다시피 답은 한 개 이상 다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두 개, 세 개, 네 개 선생님이 선택하는 대로 다 하시고 어 요거는 어 달라지는 점이 있다면 이게 있습니다. Partial credit scoring 있을 거다라는 거죠. 현재의 multiple response는 부분 점수가 없어요. 부분 점수가 없는데 이건 부분 점수를 만들 거다라는 거죠. 그래서 more 옵션을 두세 개를 더 주니까 문제가 어려워졌으니까 partial credit scoring 할 거다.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문제는 어, one zero는 아닐 것 같고요. 플러스 마이너스일 것 같아요. 그래서 신중하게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drag and drop 문제도 기존에 있죠. 순서대로 나열하시오. 자, 이쪽 칸에 어, 중구난방 <laughs> 있고요. 이쪽에 빈칸이 있어요. 하나, 하나씩 이렇게 끌어다 놓으면 되죠. Drag and drop이잖아요. 어, 순서대로 나열하시오 문제고요. 주로 기본 간호에서 많이 나왔단 말이에요. 이런 순서대로 나열하시오 문제가 얘도 마찬가지로 옵션이 더 많아졌어요. 어, 지금 순서대로 나열하시오는 문항 자체가 네 개, 다섯 개 정도가 기본적이에요. 많아봤자 여섯 개가 될까 말까 하는데 얘도 <laughs> 여덟 개지 않습니까? 여덟 개를 순서대로 나열하시오라고 하는 거다 보니까 굉장히 어려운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얘도 drag and drop이긴 한데 extended drag and drop이에요. 음, 더 어려워졌습니다. 자, cloze dropdown 문제 같은 경우에는 주관식 대신 나온 문제예요. 주관식 대신 나온 문제로 자, 여기에 문제가 두 개죠. 여기 칸이 두 칸이에요. 이게 case study 때 설명을 해드렸는데 이거를 클릭을 하면 여기 세모꼴을 클릭을 하면 요거를 클릭을 하면 밑에 쭈루루 이렇게 뜰 거죠. 어, 여기에는 지금 세 개밖에 안 뜹니다만 보통 사지선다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개 정도 문항이 떠요. 그래서 스크롤바를 쭉 내려서 선생님들이 답이다 생각하는 걸 이렇게 체크를 하시면 여기 답이 채워지고 그 다음에 여기도 내려가지고 답을 체크를 하시면 이게 두 개가 한 묶음입니다. 그래서 one group에 one point <laughs> 두 개 다 맞아야 일 점 이렇게 채점이 되는 게 어, 주관식 대신 나오는 cloze 문제, dropdown 문제가 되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hotspot은 highlighting이라고 표현을 해요, 얘네들이. 여기에 이제 클릭을 쫙 하면 어, 줄이 그어지는 거죠, 밑줄이. 그래서 해당하는 걸 다 고르세요. 이것도 case study에서 보셨죠? 해당하는 오더를 세 개 고르세요. 이런 식으로. 해당하는, 어, 예를 들면 해당하는 중요한 증상 뭐 세 개 고르세요. 네 개 고르세요. 그래서 word를 클릭하라고 할지 아니면 문장, phrase를 클릭하라고 할지 모르겠지만 문제를 잘 읽어보시면서 선택을 하셔야 되겠죠. 밑줄 쫙 긋는 거예요. 그걸 이제 마우스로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노란색으로 표시가 될 거다. 어, 핫스팟 클릭하는 거에서 길게 늘려야 되겠죠? 그래서 highlighting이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이런 문제도 주관식 대신 나오는 거다. 근데 다행스럽게도 word하고 phrase이긴 한데 얘도 마찬가지로 세 개다 네 개다 이렇게 줄 거예요. 음. 내가 follow-up할 증상 네 개 골라보세요. 수행할 오더 세 개 골라보세요. 이런 식으로 줄 거니까 해당하는 거 이렇게 밑줄을 그시고 부분 점수 있습니다. 자, 이런 게 하이라이트 문제고요. 그 다음에 이제 matrix grid 음, 편의상 표 문제라고 <laughs> 할게요. 이것도 이제 case study에서 보셨는데 이게 여기 보면 표에 문항이 어, 문항이 지금 여덟 개나 되지 않습니까? 그 와중에 우리가 어, 클릭을 할 거냐 <laughs> 할 거냐 unsufficient 하냐 필요 없냐 어, 필요 없냐 no essential 하냐 아니면 contraindicate 절대 하면 안 되냐 이 중에 하나만 클릭하세요 라는 표 문제죠. 그러니까 맞는 거만 한 개씩만 클릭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할 거냐 안 할 거냐 절대 하면 안 되냐 요거를 여기에 간호 수행 중에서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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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하시고 이제 여기에 하나당 부분 점수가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있을 거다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일단 문항 자체가 여덟 개가 되면 되게 어렵지 않겠습니까? 예, 부분 점수 있을 예정이에요. 자, 이런 유형도 matrix grid라고 나올 거고요. 자, 요런 것들이 새로 나오는 유형이고요. 일부는 case study라든가 standalone에 적용이 됐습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래서 knowledge item에도 적용이 될 새로운 문제 유형이니까 선생님들이 참고 삼아서 나중에 이제 pretest라든가 이런 걸로 보시긴 하겠습니다만 참고 삼아서 공부를 좀 더 어렵게 해주셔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새로운 문제 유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걸 이제 발표한 게 엔씨에스비엔이고요. 혹시 이제 선생님들이 실제로 그 동영상을 포럼을 <laughs> 보고 싶으시다라고 하면 NCLEX 소속 알엔이 한 설명회, 그 다음에 대표가 한 president가 한 설명회 이런 게 업데이트 자료로 동영상으로 올라가 있으니까 필요하시면 여기 보이시는 엔씨에스비엔 사이트에 들어가서 엔지엔을 쳐가지고 찾아서 보시는 방법도 있어요. 자, 어떻게 느끼셨어요? <laughs> 동영상 세 개를 보셔야 되는데 어떻게 느끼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laughs> 결론으로 지금 제가 수강생들한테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빨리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이 되기 전에 시험을 보자.
일단 붙자. <laughs> 그래서 어려운 시험 문제는 나 때는 안 그랬는데 라고 얘기할 수 있게 이 동영상을 지금 보셨다. 엔클렉스를 지금 망설이고 계신다. 이거는 제가 학원 선생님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문제가 되게 어려워지기 때문에 가능하면 빨리 시작해서 내년 십이월이 되기 전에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이 되기 전에 합격하시길. 그러면 문제가 바뀌면 어떡하나요? 라고 얘기를 하는데 문제가 바뀌어도 pretest로 충분히 벌써 한 네 달 정도 문제가 유출이 될 거기 때문에, 그리고 사실상 case study라든가 stand-alone이 전부 다가 아니라 그중에 일부 문제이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또 선생님들이 공부를 하시면 돼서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만, 학생분이 이걸 들으신다면 나는 지금 못 보는데 하시는 분들은 거기에 맞춰서 또, 또 진행이 될 거니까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만, 그게 일부 문제에 해당하는 거니까 이제 졸업하시고 NCLEX 시험을 망설이고 계시는 분들은 이 강의를 보셨으면 빨리 시험을 봐야겠다라고 <laughs> 결정을 하시길 바랍니다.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